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44절에서 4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3장 44절에서 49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때가 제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아멘. 2000여 년 전 한 젊은 청년이 십자가라는 사형틀 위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 끔찍한 현장에는 청년의 어머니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제자들이라고 하는 몇몇 사람들이 울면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지은 죄는 신성모독죄, 이 사람의 이름은 예수입니다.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자랐기 때문에 나사렛 예수라 불렸던 사람입니다. 예수는 12명의 제자들을 거닐고 다니며 사람들을 가르치고 천국 복음이라는 걸 전하고 병든 자를 고쳐 주었습니다. 또 그는 귀신도 내쫓고 눈먼 자들의 눈도 뜨게 해주는 기적도 행하였습니다. 예수는 자기 자신을 메시아, 즉 구원자다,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말하고 다녔습니다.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조차 없던 시절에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메시아다 이렇게 말하고 다니는 예수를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달갑게 볼 리가 없었습니다. 예수가 살 당시 이스라엘에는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러한 예수를 매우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갑자기 어느 날 듣도 보도 못한 젊은 사람이 나타나 말 한마디로 사람들을 고치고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다니면서 자신을 믿으라고 선전하고 다니는 모습이 무척 언짢았던 겁니다. 사실 언짢은 정도가 아니라 마음속에 분노를 일게 했습니다.
이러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못마땅하게 여겼던 이유는 이러한 이유 말고도 정치적인 이유도 있었습니다. 예수의 인기가 점점 높아진다는 건 자신들의 입지가 좁아지고 있다는 걸 의미했고, 그렇게 되면 그동안 하나님을 등에 업고 자신들이 누렸던 특권을 예수에게 빼앗길 것이기 때문에 예수의 등장은 그들의 자리를 위협하는 위기로 느껴졌던 겁니다. 더 이상 예수의 저런 행동을 보다 못한 종교 지도자들은 마침내 예수를 죽이기 위해 음모를 꾸밉니다. 예수의 제자 중 한 명이었던 가룟 유다를 꾀어 은 30냥을 주고 예수를 팔아넘기도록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사람들을 선동한 예수에게 신성 모독죄라고 하는 죄명을 붙여 예수를 십자가 위에 못 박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십자가 형틀 위에 매달려 못 박히신 예수님의 절규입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십자가 위에서는 아버지로부터 버림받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사람들이 자신을 벌레 보듯 쳐다봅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호산나 다윗의 왕이여 외치며 열광하던 사람들이 지금은 자신을 욕하고 조롱하며 얼굴에 침을 뱉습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구원해 주시겠지. 예수는 메시아니까 알아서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있겠지. 사람들이 비웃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나올 피도 없어서 물이 나옵니다. 뼈는 다 어그러졌습니다. 혀는 말라붙어 더 이상 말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죽어가는 자신 앞에서 병사들이 놀리듯 자신의 옷을 제비 뽑아 나누어 갔습니다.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면 오히려 그게 더 이상할 것입니다. 온갖 치욕이란 치욕은 모두 당하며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이런 고난을 받아야만 했을까요? 왜 꼭 굳이 죽으셔야만 했을까? 이사야서 53장 4절에서 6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증거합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사람의 허물과 죄를 온전히 씻어내기 위해선 온전한 제물이 필요했고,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죄로 인해 온전한 제물이 될 수 없기에 온전한 제물이 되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죄를 대신하는 대속 제물로 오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허물, 우리의 죄악을 모두 짊어지시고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메시아라고 하는 분이 죽을 수 있을까? 어떻게 다른 사람은 구원해 준다 말하면서 자기 목숨 하나 건지지 못하는 이 사람이 메시아일 수가 있을까? 그러나 여러분, 고난당하셨고 죽으셨기 때문에 메시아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수치와 모욕을 당하셨기 때문에 메시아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고난이 없었고 죽음이 없었다면 메시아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위한 희생이 없었다면 예수님은 메시아가 될 수 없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나라에도 자칭 예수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내가 예수야. 내가 구원자야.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정확한 수치는 제가 기억이 나질 않는데요. 스스로를 메시아로 자처하는 사람이 최소 우리나라에만 10,000명 이상이 된다고 어떤 신문 기사에 나왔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죽기 전에 평화를 사랑하는 세계인이라는 자서전을 펴낸 통일교의 문선명 씨가 그 대표적인 사람이겠죠. 이 사람은 성경 속에 나타난 이 예수님을 실패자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못났으면 십자가 위에서 죽었겠는가? 예수도 하나님이 보낸 자는 맞지만 그의 사역은 실패했다. 그래서 나는 예수가 못다 이룬 하나님의 사역을 이뤄내야 하는 그 사명을 갖고 이 땅에 태어났다. 여러분, 그러면서 그는 통일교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하나님의 대리인이라고 자처했습니다. 그러나 종교 사기를 친 게 분명하죠. 또 한때 JMS로 불렸던 정명석이 예수랍니다. 여성들, 특히 젊은 대학생들을 상대로 성폭력을 행사하며 파렴치한 행각을 벌이다 십수년 전에 중국에서 붙잡혀서 그 여성들을 성폭행한 혐의로 붙잡혀간 적이 있었죠. 근데 그 사람이 이유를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예수다. 나는 하나님의 혈통으로서 자손을 번성케 해야 할 사명이 있다. 그래서 그 자매들과 그렇게 한 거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이외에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신천지 교주 이만희 씨가 자신을 예수라고 은근히 말하고 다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와 같은 문선명, 정명석, 이만희 같은 사람들을 보고 사이비라고 말합니다. 왠 줄 아십니까? 이 사람들은 절대로 남을 위해 고난당하거나 죽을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메시아라고 말은 하면서 남의 재산을 탈취하여 자신의 재산을 부풀리기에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들은 남을 위해 희생하기보다는 남을 희생시켜서 자기의 이익을 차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한 가정을 살리기보단 그 가정을 파괴하고 그 사람들을 현혹시키기 때문에 사이비인 것입니다. 이들은 성경에서 말하는 자기 배를 위해 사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의 종교적인 성향을 이용하여 온갖 부귀 영화를 누리려고 하는 파렴치한 종교 사기꾼들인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죠. 자신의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셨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 11절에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돈을 받고 대신 양을 봐주는 삯꾼은 그렇지 않죠. 돈만 받고 끝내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목숨까지도 버리시는 거죠. 여러분, 이렇듯 정통과 사이비를 구분짓는 이 구분점은 사람들을 위해 고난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에 있습니다. 자기 양들을 위해 희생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구분점입니다. 메시아와 종교 사기꾼을 구별하는 기준은 다른 사람을 위해 죽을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입니다. 고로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은 예수님이 어떤 영웅적인 모습을 갖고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셨고 우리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메시아가 되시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노량진의 교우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러한 예수님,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예수님을 믿으시죠? 다시 한번 우리가 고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신 예수님을 믿으시죠? 우리는 우리 때문에 고난받으시고 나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예수님은 자신이 세상을 통치하는 메시아라고 해서 어디 한번 거들먹거리신 적이 있나요? 백마를 타고 오신 적이 있습니까? 나귀 타고 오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친히 고난받으셨고 낮아질 대로 낮아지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와 동등됨을 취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 안에 오셨기 때문에, 인카네이션 하셨기 때문에, 성육신 하셨기 때문에 고난 속에 있는 우리를, 고통 속에 있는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숨길 필요가 없죠. 아니, 숨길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사람 앞에서는 솔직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서만큼은 솔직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 앞에서 고백하지 못하던 것들 우리 주님 앞에서는 고백해도 된다는 것이죠. 요즘 사람들은 마음 앓이를 참 많이 하며 삽니다. 우리와 같은 현대인들은 과거의 분들보다도 더 마음의 병이 많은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마치 현대인들의 삶에 관해서 이렇게 예언을 하듯 로마서 7장에 다음과 같이 증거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야. 현대인들의 투쟁은 이렇게 속사람의 투쟁입니다. 겉모습은 고요한 것처럼 보이지만 내적으로는 끊임없이 갈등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이게 우리 현대인들의 모습입니다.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이 분노를 집어삼키면서 살고 있는 게 현대인들입니다. 오히려 과거와 같이 못 살던 시대에는 잘 사는 거, 넉넉하게 좀 살고 싶고 남들 앞에서 좀 떵떵거리며 살고 싶고 이게 큰 이슈였습니다. 몸은 좀 힘들었지만 마음은 그래도 넉넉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사람들 간에도 정이 있어가지고 옆집, 아랫집, 한 동네에 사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정도는 다 알고 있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살던 집이 좀 큰 집이었는데 마루가 있으면 옆집에는 어떤 할머니 살고, 옆 방이죠. 방이 세 개가 있으면 옆방은 할머니 살고 계시고 그 옆방은 뭐 어떤 뭐 이게 나이 연세 있으신 뭐 그런 처녀들이 살고 있고 이쪽 방은 저희 다섯 식구가 살고 뭐 그냥 한 집안에 모르는 사람들이 그렇게 모여 살면서 그냥 그렇게 살던 적도 있었습니다. 오죽하면 이웃을 사촌이라고까지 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요즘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그렇지가 않죠. 개인주의, 이기주의 이런 것들이 만연합니다. 서로 간의 정을 나누던 이웃들은 별로 온데간데가 없고 나만 있고 그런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다른 곳에서 사역을 할 때 일입니다. 그날은 교회에서 좀 사역이 많아가지고 늦게까지 교회에 있다가 퇴근을 했더랬습니다. 근데 집으로 이제 주차를 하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떤 여자분, 저희 그때 집이 쓰레기를 버리러 나오는 데가 좀 이렇게 멀리 있어가지고 뭐 그런 데가 있었는데 어떤 여자분이 쓰레기를 버리러 저쪽 어디서 나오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나오다가 저랑 눈이 마주쳤습니다. 저는 차를 주차하고 우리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 어떻게 했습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여자분이 조금 앞서가게 되고 저는 뒤를 따라가게 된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뒤를 따라가는 모양새가 되니까는 어떻게 됐겠습니까? 저를 딱 힐끗 보더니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생각했는지 그 여자분이 저를 보더니 막 도망을 치는 거예요. 그 기분이 되게 이상하더군요. 이해는 하면서도 뭔가 기분 나쁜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 여자분이 들어가는 곳을 보니까 제가 살고 있는 주택 그 현관으로 들어가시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바로 우리 옆동 사는 그런 여자분이셨습니다. 불과 벽을 하나 두고 사는데도 저도 그렇지만 이웃이 누군지를 모릅니다. 이름은 고사하고 얼굴마저도 모른다는 게 참 씁쓸한 겁니다. 저는 마치 이런 모습이 우리 현대인들의 모습은 아닐까 하는 생각은 해봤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웬만하면 이웃들하고도 별로 인사를 안 하고 살 겁니다. 그만큼 개인주의화 되었다는 것이죠. 서로 간의 신뢰, 믿음이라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이러한 풍토 속에 요즘 사람들의 가장 큰 이슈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고 자기 속 사람과의 치열한 투쟁입니다. 나의 감정과 나의 생각과 싸웁니다. 각종 스트레스와 싸웁니다. 그러다 보니 모든 에너지가 나라는 사람에게 쏠리고 사람들은 그렇게 개인주의화 되어가고 혼자만의 생각 속에 빠져 살아갑니다. 우울증, 스트레스, 사람들이 점점 피폐해져 가고 있습니다. 청년들은 막연한 미래에 대해 불안과 싸웁니다. 부모들은 자식들로 인해 받는 고통과 싸웁니다. 뜻대로 잘 풀리지 않는 사업과 일로 인해 그 안에서 일어나는 고통과 싸웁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로 인해 오는 고통과 싸웁니다. 이러한 모습이 우리 현대인들의 모습이죠. 급기야 어떤 이들은 목숨을 끊는 일들까지 빈번히 일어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크리스천은 이 세대를 본받지 않죠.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다 해도 크리스천은 자신의 생명을 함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피투성이가 되고 만신창이가 되더라도 크리스천은 자기의 생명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에스겔 16장 6절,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피투성이가 되어 있으라도 살아만 있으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요? 살아있기만 하면 그래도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살아있기만 하면 예수님이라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견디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포기하지 말고 살아있기만 하면 그래도 이 고통도 지나갈 것이고 아픔도 다 지나갈 것이기 때문에 피투성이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살아만 있으라고 우리한테 간절히 부탁하시는 겁니다. 분명 살아서 포기하지 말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 보면 피할 길을 하나님이 내주실 겁니다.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간곡히 말씀하십니다. 억울한 분들이 계십니까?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 아무 이유 없이 억울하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배신당한 분들 계십니까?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 3년 동안 함께 지낸 가룟 유다에게 배신당한 예수님이 계십니다. 절대로 배신하지 않겠다던 제자 베드로에게마저도 배신당한 예수님이 계십니다. 자존심 상한 분들이 계십니까? 무시당한 분들이 계십니까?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 사람들에게 벌레 취급까지 받으신 예수님이 있습니다. 외롭고 고독하십니까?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 겟세마네 동산에서 혼자 고독하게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여기 하나님에게까지 버림받았다던 십자가 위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사랑하는 노량진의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 시간이 단순히 우리의 필요만을 내어놓는 시간이 아닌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실제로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고민과 어려움들을 주님께 말씀드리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처럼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알게 됩니다. 내 고난의 이 십자가, 이제껏 나 혼자 지고 가는 줄 알았는데 도리어 주님이 지고 가고 계셨다는 걸 알게 됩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 보면 알게 됩니다. 내가 고통받을 때 나 혼자 고통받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고통을 당하고 계셨다는 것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 보면 알게 됩니다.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라는 이 말씀처럼 예수님이 우리들이 고생하는 걸 결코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걸, 그리고 그 고통 가운데 우리를 혼자 내버려 두지 않을 거라는 걸 우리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면 알게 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을 것이라는 로마서 8장 18절의 말씀처럼 고난을 견디고 이겨내면 우리 하나님께서 나에게 상급을 주실 것임을 우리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다 보면 알게 되고 믿게 됩니다. 우리가 이 고난의 과정을 다 지난 후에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을 것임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 보면 오늘 알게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간구와 필요가 다 채워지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하여 달려고 돌아가신 우리 주님, 이 시간 우리 주님을 깊이 묵상하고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나의 필요와 간구를 물론 하나님께 드리겠사오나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이 시간 이후에 이어지는 찬양과 기도 시간 속에서 성령님 임하여 주셔서 그냥 우리의 필요만을 부르짖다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응답받고 돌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